아, 엘리자베스 일 세에 대해 다 안다고 생각했어? 다시 생각해봐. 스페인 무적함대를 물리친 여자, 사십오 년 동안 잉글랜드를 통치한 여왕, 스스로를 처녀 여왕이라고 불렀던 그 사람, 그 모든 게 그냥 가면이었어. 그 상징적인 하얀 분칠과 보석 박힌 드레스 뒤에는 피부가 오글오글해질 만큼 완전 더러운 삶을 사는 여자가 있었어. 역사책엔 안 나와. 선생님들도 절대 안 가르쳐줬지. 그런데 내가 지금 엘리자베스 일 세의 다섯 가지 끔찍한 위생 습관을 공개하려고 해. 너무 역겹고 완전 토할 것 같아서 이 영상 끝나고 나면 왕실 초상화를 다시는 똑같이 못 볼 거야. 특히 다섯 번째는 너무 충격적이어서 외국 대사들이 본국의 공식 보고서로 불평까지 했어. 영국 왕좌에 앉아 있는 동안 말 그대로 살아서 썩어가고 있던 여왕 얘기야. 그런데 먼저 중요한 걸 알아야 해. 엘리자베스의 위생은 그냥 나쁜 게 아니었어. 무기였어. 거의 반세기 동안 권력을 유지하게 해준 계산된 전략적 선택이었지. 이 사실들을 들으면 영국의 황금시대라고 생각했던 모든 게 완전 더러움 위에 세워졌다는 걸 깨달을 거야. 준비됐어? 바로 들어가자. 첫 번째부터 속이 메스꺼워질 거야. 엘리자베스 일 세는 중독이 너무 심해서 얼굴이 악몽에 나올 만큼 변해버렸어. 설탕. 그냥 단맛 좋아하는 수준이 아니야. 왕실 수준의 집착이었어. 잉글랜드에 엄청난 돈을 들이고 엘리자베스는 치아와 입 냄새, 결국엔 말도 제대로 못하게 됐지. 천오백 년대에 설탕은 금보다 귀했어. 먼 식민지에서 오고 대부분 사람들 연봉보다 비쌌고 최엘리트만 먹을 수 있었어. 그런데 엘리자베스는 현대 마약 중독자처럼 먹어댔어. 아침엔 설탕 입힌 제비꽃, 점심엔 마지팬 조각상, 저녁엔 시럽이 뚝뚝 떨어지는 디저트. 여기서 미친 부분이 나와. 치아 닦는데 설탕을 썼어. 맞아, 제대로 들었어. 입을 썩게 만드는 그 물질을 매일 아침 잇몸에 문질렀어. 허브랑 섞어서 페이스트로 만들어서 왕실 위생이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치아 부식을 가속화했지. 그런데 더 심각해져. 천구백구십 년대에 외국 대사들이 여왕의 검고 부러진 치아와 너무 역겨운 입 냄새 때문에 대화 중에 뒤로 물러난다고 본국에 썼어. 치아가 너무 많이 빠져서 말도 제대로 못했어.
진짜 충격적인 건 궁녀들이 따라했다는 거야. 귀족 여자들이 건강한 치아를 숯과 재로 검게 만들어 여왕의 썩은 미소를 따라했어. 여왕이 그렇게 생겼으니 부와 지위의 상징이라고 생각했지. 입이 말 그대로 무너지는데 일부러 자기 치아를 망가뜨리는 거 상상해봐. 이 여자가 너무 영향력이 커서 치아 질병까지 미용 트렌드가 됐어. 그런데 엘리자베스의 설탕 중독은 물과의 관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두 번째는 진짜 충격적일 거야. 필요하든 말든 한 달에 한 번 목욕한다는 말 들어봤을 거야. 엘리자베스가 진짜 했는지 모르지만 튜더 시대 위생의 끔찍한 현실을 완벽하게 보여줘. 그런데 물 피하는 게 게으름이 아니었어. 순수한 공포였어. 당시 사람들은 물이 사람을 죽인다고 믿었어. 더러운 물만이 아니라 어떤 물이든. 피부 구멍을 열어서 페스트를 옮기는 독이 있는 공기를 들이게 한다고 생각했지. 목욕은 독 마시는 것만큼 위험하다고 여겼어. 그래서 엘리자베스는 비누와 물을 몇 달 동안 안 썼어. 대신 매일 아침 완전 역겨운 의식을 했어. 상상해봐. 하인들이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땀, 죽은 피부, 체액을 흡수한 리넨 속옷을 벗겨 천이 몸에서 독소를 빼낸다고 믿었어. 세탁 안 해도 되고 그냥 점점 더러워지는 피부 위에 새 천만 덮었지. 진짜 씻을 때는 장미수와 식초를 겁먹은 하인들이 살살 찍어서 발랐어. 그게 다야. 문지르기 없고 비누 없고 먼지나 세균 제거 없고 쌓인 때 위에 향수물만 톡톡 찍은 거지. 역사학자들이 알아낸 미친 부분은 궁전의 수도도 배관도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야. 왕실 목욕하려면 불 위에 물통 수십 개 두고 나무 욕조를 방으로 끌고 와서 최소 여섯 명 하인들이 몇 시간 동안 움직여야 했어. 그냥 씻는데 군사작전 짜는 거나 마찬가지였지. 제일 역겨운 건 진짜 목욕을 피한 이유가 화장을 지울까 봐였어. 그 화장 없이 어떻게 되는지는 잠시 후에 얘기할게. 엘리자베스는 화장 지워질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자기 때 속에 사는 걸 선택했어. 외국 방문자들은 향수와 실크 드레스에도 불구하고 여왕을 따라다니는 기본 냄새가 있다고 썼어. 장미수로도 완전히 가릴 수 없는 냄새지. 목욕 습관이 역겹다고 생각했다면 얼굴에 매일 바르던 걸 들으면 어떨까? 세 번째, 이건 말 그대로 살인이야. 엘리자베스 일 세 초상화에 나오는 그 상징적인 하얀 얼굴은 자연스러운 게 아니었어.
매일 사십 년 넘게 피부에 바른 독극물 가면이었어. 밖에서부터 천천히 죽이고 있었지. 엘리자베스의 시그니처 룩은 베네치아 세루사라는 거 필요했어. 백납과 식초 섞은 거로 도자기 인형 같은 외모 만들었지. 그런데 이건 납이야. 뇌 손상, 장기 부전, 죽음 일으키는 바로 그거. 매일 아침 얼굴, 목, 손에 이 독 페이스트를 듬뿍 발랐어. 정말 끔찍한 건 납이 피부를 중독시켜서 발진, 종기, 영구 흉터 생기면 엘리자베스는 그냥 더 화장으로 덮었어. 층층이, 해마다 얼굴이 두껍고 갈라진 가면이 돼서 대사들이 사람보다 칠한 것 같다고 했어. 입술엔 지구상 가장 치명적인 물질 중 하나인 수은으로 만든 새빨간 페인트 썼어. 더 쓰면 쓸수록 성격이 변했어. 수은 중독은 기분 변화, 기억 상실, 손떨림, 결국엔 광기를 일으켜. 익숙하게 들리지? 그런데 더 충격적이지. 엘리자베스는 진짜 얼굴 그리는 걸 누구한테도 허락 안 했어. 화가들은 옛날 초상화 복사해서 영원히 젊은 모습으로 그려야 했어. 실제 얼굴은 납페인트 몇 인치 아래에서 썩고 있었지. 거울을 개인방에서 금지했어. 독이 뭘 했는지 볼 수 없었으니까. 역사학자들이 알아낸 건 말년에 화장이 너무 두껍고 약해서 얼굴 만지면 페인트 덩어리가 부서져서 떨어지고 아래 병든 피부가 드러났대. 전용 하인들이 있어서 아무도 진짜 얼굴 못 보게 비밀리에 파우더 발랐어. 결혼 안 하고 잉글랜드와 결혼했다고 한 여자가 영원한 젊음과 신성한 아름다움 이미지를 유지하려고 말 그대로 자기를 독살하고 있었어. 환상을 유지하려고 자기를 독했지. 그런데 이게 제일 역겨운 습관은 아니야. 네 번째, 준비해. 엘리자베스의 가장 깊고 어두운 비밀은 정치적인 게 아니었어. 생물학적이었어. 그 모든 향수, 향기로운 장갑과 포만더 뒤에 몸이 말 그대로 무너지는 여자가 있었어. 그리고 자기도 알았지. 포만더라는 작고 화려한 공에 허브와 수지 넣어서 드레스 안에 숨기고 다녔어. 자기 몸 냄새 포함해서 역한 냄새 나면 코에 대고 맡았어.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진실은 그게 그냥 좋은 향기 위한 게 아니었다는 거야. 썩는 냄새 막는 긴급 냄새 차단제였어. 옷가지마다 향 입혔어. 장갑은 기름에 담갔다 뺐어. 손수건은 장미수에 푹 적셨어. 궁정을 걸어 다니면서 썩어가는 몸 주위에 인공적인 신선함 거품을 만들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지.
제일 무서운 건 나이 들면서 납과 수은 중독 때문에 머리카락이 빠졌어. 남은 머리 씻는 대신 설탕물과 달걀 흰자로 굳히고 파우더 덮었어. 그게 부족하면 화려한 빨간 가발 썼지. 그런데 그 모든 파우더와 향수 아래에서 궁정 사람들이 속삭인 건 정말 끔찍한 거야. 수십 년 독화장 때문에 피부가 너무 손상돼서 열린 종기, 벗겨지는 부분, 살아있는데 말 그대로 썩는 부분이 있었어. 향기로운 지팡이 들고 다녔는데 지지하려고가 아니라 냄새나는 궁정 사람들 지나갈 때 코에 대려고였어. 아이러니가 미쳤지. 제일 냄새 나는 사람이 다른 사람 냄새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려고 지팡이 쓰는 거야. 화장 안 한 모습으로 누구한테도 보이지 못하게 금지했어. 납중독 때문에 상체 전체에 눈에 띄는 손상이 있어서 비밀리에 어깨와 팔에 파우더 바르는 전용 하인들이 있었어. 말 그대로 자기 자신이 무서웠어. 처녀 여왕, 잉글랜드와 결혼했다고 주장한 여자가 매일 자기를 배신하는 몸에 갇혀 있었어. 제일 나쁜 건 아직 제일 역겨운 부분도 안 나왔다는 거야. 다섯 번째, 이건 꿈에 나올 거야. 엘리자베스 궁전의 황금홀과 실크 태피스트리 뒤에는 여왕이 냄새 때문에 자기 집을 버리고 도망쳐야 할 만큼 역겨운 현실이 있었어. 화장실도 배관도 수도도 없었어. 그냥 사람 배설물이 사방에. 엘리자베스의 개인 화장실은 close stool이라고 불렀어. 세라믹 항아리 아래 깔린 멋진 나무 의자. 그런데 이건 농담 아니야. 이 항아리는 하루에 여러 번 스툴의 신랑이라는 귀족이 손으로 비워야 했어. 맞아. 왕실 궁정인의 직업이 말 그대로 여왕의 똥 처리하는 거였어. 여기서 완전 미친 부분이 나와. 궁전 나머지 사람들은 챔버 포트를 써서 바닥 아래에 버렸어. 공 파머라는 일꾼들이 밤에 지하 터널 기어서 양동이로 사람 배설물 나르면서 엘리자베스가 궁정 여는 복도 똑같이 지나갔어. 냄새는? 궁전은 라벤더, 로즈마리, sweet marjoram 같은 허브를 계속 태워서 사람 배설물에 압도적인 악취를 덮으려고 했어. 바닥에 꽃 뿌리고 기름에 적신 짚 깔았어. 그런데 아무것도 안 통했어. 바닥은 러시로 덮였어. 풀과 허브로 만든 중세 카펫 같은 거. 그런데 몇 달 동안 안 치웠어. 아래에 먼지, 머리카락, 음식 찌꺼기, 침, 토사물. 더 나쁜 게 쌓였지. 외국 대사들은 잉글랜드 궁전에 들어가자마자 덮치는 역하고 썩은 냄새에 대해 본국에 썼어.
제일 충격적인 건 엘리자베스가 이 냄새랑 그냥 사는 게 아니었다는 거야. 냄새 때문에 궁정 전체를 궁전에서 궁전으로 옮겼어. 말 그대로 자기 더러움에서 도망쳤지. 한 곳에서 배설물 냄새가 견딜 수 없게 되면 수백 명 궁정 사람들 챙겨서 다른 궁전으로 가고, 첫 번째 궁전은 몇 달 동안 환기시켰어. 이게 글로리아나의 진실이야. 영국의 황금시대는 말 그대로 사람 배설물, 독 화장, 썩은 치아, 그리고 천천히 자기를 독살하면서 현대 감옥 수감자들도 반란 일으킬 조건에서 사는 여왕 위에 세워졌어. 이제 엘리자베스 일 세의 진짜 진실을 알았어. 처녀 여왕은 깨끗하거나 순수하거나 신성하지 않았어. 자기 부식을 권력의 무기로 바꾼 대단한 조종자였지. 이게 충격적이었다면 구독 버튼 눌러. 다음 주엔 헨리 팔 세의 완전 끔찍한 식습관 폭로할게. 엘리자베스가 성인처럼 보이게 할 만큼. 믿어봐. 준비 안 돼 있을 거야.